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요. 성경 구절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이랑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인데요.
네, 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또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이 구절들이죠.
맞아요. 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어떻게 슬픔이나 눈물이 복이 될 수 있는 건지 좀 역설적이잖아요. 그 깊은 의미를 파헤쳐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애통의 진짜 의미라 뭘지 한번 같이 파고 들어가 보죠. 사실 처음 들으면 고개를 갸웃하게 되죠. 슬퍼하고 우는 게 복이라니.
네, 좀 납득하기 어렵죠.
시인 윤동주도 그 나라 잃은 슬픔 속에서 이걸 이해하기 어려웠나 봐요. 시 8복에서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영원히 슬플 것이오. 이렇게 반문했을 정도니까요.
아, 그랬군요.
네, 특히 이 애통이라는 헬라어 펜데오가 그냥 슬픔 정도가 아니라 뭐랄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처럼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런 극심한 고통을 의미한다면서요.
맞습니다. 그 펜데오가 상당히 강렬한 슬픔을 뜻해요.
그러니까 더더욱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어떻게 이런 고통이 복이 될 수 있을까? 아마 당신도 이런 질문, 네, 품고 계셨을 겁니다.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강렬한 슬픔, 펜데오가 어떻게 복하고 연결되느냐, 이게 핵심인데 보내주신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주목하는 게 고린도후서 7장 10절이에요.
아, 고린도후서요?
네, 거기 보면 슬픔, 그러니까 근심의 두 종류가 있다고 딱 구분을 해줘요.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다른 하나는 세상 근심.
아, 슬픔에도 결이 다르다는 거군요. 세상 근심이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 세상 근심은요, 결국 우리를 사망, 그러니까 영적인 죽음이나 완전한 절망으로 끌고 가요. 뭐랄까, 해결책 없이 문제 자체에 빠져거나 자기 연민에 잠기는 그런 슬픔이죠.
그냥 좌절하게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애통은 달라요. 이 슬픔은 우리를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로 이끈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회개로요?
네. 그러니까 자신의 죄나 부족함을 정직하게 보고 슬퍼하면서 하나님께로 이렇게 방향을 돌리게 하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아하.
더 나아가서는 뭐 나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 공동체, 또 세상의 어떤 깨어짐이나 죄악을 보면서 같이 아파하고 하나님의 정의나 회복을 갈망하는 마음, 이것까지 포함하는 거죠.
그렇군요.
바로 이런 종류의 슬픔이 예수님이 복되다고 하신 그 애통의 본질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단순히 슬픈 감정 자체가 복이 아니라 그 슬픔이 어디로 향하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네요.
내 문제든 세상 문제든 그 아픔을 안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
맞습니다.
그게 복된 애통이다. 근데 왜 이게 복이 되는 걸까요?
슬퍼하는데 위로를 받아서 그런 건가요? 맞아요. 그 위로라는 단어에 또 깊은 뜻이 숨어 있어요. 우리가 위로하다로 번역한 헬라어가 파라칼레오인데요.
파라칼레요?
네, 이게 단순히 뭐 등을 토닥여주고 그런 걸 넘어서요. 파라가 쉼표 곁에라는 뜻이고 칼레오가 부르다란 뜻이거든요.
곁에 부르다?
네, 합쳐보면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사람을 당신 곁으로 부르신다는 아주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는 거죠.
와, 곁으로 부르심이라니 이건 진짜 새로운 관점인데요. 그냥 슬픔을 잊게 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 관계가 더 깊어지는 계기가 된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세리하고 바리새인 비유 있잖아요.
아, 네네.
바리새인은 자기 의를 막 자랑했지만 세리는 어땠어요? 감히 하늘도 못 쳐다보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애통했죠.
네, 그랬죠.
결과가 어땠나요? 예수님이 바로 그 세리를 가리켜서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갔다고 하셨어요. 애통하는 그를 하나님이 더 가까이 여기시고 의롭다고 하신 거죠.
아, 정말 그러네요.
다윗 왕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요. 다윗이 밧세바 일로 죄짓고 나서 정말 처절하게 회개하면서 눈물로 침상을 적셨고 베드로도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밖에 나가서 막 심하게 통곡했잖아요.
네.
그 깊은 애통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린 게 아니라 오히려 회복시키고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게 하는 전환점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 상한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셨죠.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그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애통이 하나님과의 더 깊은 만남으로 이어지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걸 종합해보면 핵심은 슬픔 그 자체가 아니라 슬픔을 대하는 우리 태도, 그리고 그 슬픔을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 달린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여러 자료들에서 애통에서 소통으로 그리고 형통으로 이 흐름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애통, 소통, 형통. 네. 슬픔을 느낄 때 그게 그냥 세상적인 절망으로 가라앉지 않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 마음을 쏟아내는 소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사무엘상의 한나 이야기 아시죠?
아, 한나요. 네.
아이를 못 낳는 그 깊은 슬픔, 또 라이벌 브닌나의 조롱 속에서 그녀는 그냥 사람들 위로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 격동된 심정을 다 쏟아놓고 통곡하며 기도했죠.
네, 엄청 간절하게 기도했죠.
바로 그 소통의 순간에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결국 사무엘을 낳는 형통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애통이 하나님과의 진솔한 소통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참된 위로와 회복, 즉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 애통에서 소통으로 그리고 형통으로 슬픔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여정이군요. 와, 듣고 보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이 완전히 새롭게 다가오네요.
그렇다면 이제 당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서 경험하고 있는 슬픔이나 안타까움, 그 마음의 고통은 어떤 종류의 애통인가요?
아,
그게 당신을 절망으로 이끄는 세상 근심인가요? 아니면 당신의 영혼을 깨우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인가요? 잠시 멈춰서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